어, 마지막 대회인 만큼 열심히 도와주신 코치님, 언니, 오빠들, 친구들 덕분에 제가 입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어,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성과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힘이 되는 팀입니다.
항상 가족 같은 신우회 친구들이랑 같이 운동하고 좋은 코치님들과 같이 운동함으로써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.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에게 신우회란 팀 아디다스입니다.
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신우회 후배와 동료들 덕분에 좋은 성적 얻어가지고 되게 좋습니다. 최고의 단체.
코치님과 형 동생들이 잘 잡아줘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에게 신우회란 가족 같은 곳입니다.
마지막 대회였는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성적을 내고 싶습니다. 믿음직한 팀입니다.
신우회
신우회!
아디다스!
화이팅!